응.
보물섬 전망대.
자, 여기 남해 보물섬 전망대. 저기 보면 플래카드 1박 2일 촬영지라고 적혀있습니다. 우리도 여기 스카이워크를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잘할 수 있겠습니까?
아니요.
무서워요?
무서워요.
무서워요. 저한테 힘을 주세요. 화이팅!
싫어.
시아의 도전기야?
도전! 도전! 화이팅!
진짜로?
가, 이제. 엄마는 못 들어온다, 이제.
어, 알겠어. 어. 어. 아, 어떡해. 어떡해. 어. 어, 어.
와, 대단하다. 와, 우리
머리
안 되지.
어떨
위에 빨간
여기가 스카이워크.
보물섬 전망대에 여기 남해 스카이워크 왔지요. 1박 2일 촬영지.
아, 여기 3층.
그 어디에서 우리가 한 거지?
시아 봐봐, 여기, 여기. 보이지?
응.
저기. 또 올 마음 있어요?
네.
진짜 재밌었어요?
네.
우리 시아 여기 잠깐 앉아서 해볼래?
와, 실컷 탔는데.
아, 싫어.
자, 그러면은 다음에 다시 오는 거라고 재밌었는지 친구들한테 얘기 좀 해줘.
재밌어. 세상에서.
추천해줄 만해?
응.
놀러 오라 할 거야?
응.
시아가 계속 안 내리고 싶었대. 아니 근데 너무 오래 타니까 한했으니까 쪼이니까 뭐 허리든 다리든 아픈데 아파도 시아는 계속 타고 싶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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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, 오늘 근데 1시간 정도 탔어요.
아, 진짜?
응,
시아 아까 마치 시범 영상 내리고 올리고 점프하고 포즈 취하고 그냥 교수님.
응. 어, 보스님 갑.